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 제십오 회 한국테니스 선수권 대회 남자 복식 사 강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성찬 선수가 지금 서브 넣고 있고요.
네.
세종시청 홍성찬, 신산희 선수입니다. 아, 신산희 선수 넷 플레이 실패했죠?
네.
네.
그러나 보고 해외 시합 때문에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만은.
스코어 놓쳤으니까.
오!
해야 돼.
아, 강하게 치. 음, 네. 이제 권순우의 리턴, 어, 리턴인데 말이죠. 자, 발밑에 누가 잘 담궈주느냐. 예, 담궈줬잖아요.
아.
네, 마음 놓고 하십시오. 제가 뒤에서 받쳐드리겠습니다. 그런 거거든요.
<laughs> 좋은 파트너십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 호흡이 맞는 거죠.
네.
또 여기도 스코어는 빨리 불러주고, 어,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laughs> 그래야 되는 거죠?
네. 오, 나이스.
어, 서브 포인트죠? 네.
네, 지금도 예, 거의 비슷했어요. 요게 이제 처리를 해줘야 경기가 풀리는 겁니다. 지금 이태우 선수가 발리 지금 실수하지 않았어요?
네.
네, 저렇게 끊어줘야죠.
나가죠? 들어왔나요? 산도 이 권순우한테 안 밀리거든요.
네.
네, 앞에서 끊어주네요. 이태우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오호, 네. 아, 아주 컨디션 좋죠.
네.
용인고등학교 출신이죠.
네.
건국대학과 현재 세종시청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역시 거기서, 어, 전 한국 선수권대회 다 몰렸거든요.
네.
그래서 상당히 그 국내 선수들이 해외파들도 참석을 해서 수준이 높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턴 좋았어요. 이태우.
육 년간 소속돼 있었습니다.
예, 있었죠. 예. 네, 너무 세네요.
<laughs>
네. 어, 아주 선수들이 막강한 거죠. 네, 서브가 폴트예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팀의 그, 어, 화합을 통해서, 어, 아주 충실한 훈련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선수 나이 스물아홉 살이면 전성기죠?
어, 지금은, 예, 지금은 상당히 이제 길어졌어요.
네.
선수들의 그, 선수들의 수명이 길어졌고, 이태우 선수보다는 한 수가, 어, 리턴에서 한 수가 위이기 때문에.
네.
아, 리턴 서브.
네, 실수했네요. 네.
예, 서브 잘 넣어줬네요.
음. 세계적으로 뒤지지 않죠.
아, 이제는 체, 이제는 체력, 체력 때문에 진다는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
체력. 네, 체격적으로. 음. 이태우 선수 첫 서브 폴트.
네. 어, 홍, 홍성찬이 점수 따주면 신산희가 조금 먹을 수 있고, 아우, 예. 자, 이 포인트도 또 이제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발밑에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신산희.
아웃이죠? 신산희 선수.
아, 너무, 너무 힘, 볼.
어, 보이진 않네요.
아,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아,
예. 워낙, 어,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어, 강하기 때문에, 아이, 권순우. 네, 파인 플레이.
아웃이죠? 네, 네, 고민 끝에 홍성찬 선수가 리턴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예. 자, 그건 뭐, 어디까지나 홍성찬은 지금 득점을 연거푸했고,
네.
네. 어, 선제 공격을 하는 건데, 예.
음. 아웃.
높이 해갖고 베이스라인에 가서 뚝 떨어지게 만들어야죠. 네, 뭐 치치파스가 지금, 어, 제이의 그리스 선수가 나오니까, 예, 그런 말씀 드리는 거고.
네.
아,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준우승 했죠.
준우승했죠. 네.
예?
어. 음.
자, 서브 좋았어요. 서브 좋았어요.
될 수 있을까요?
아, 당연히 도움되죠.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의 그 그라운드 스트로크는요, 그 그라운드 스트로크만 갖고 얘기하면 좀 세계적이에요.
네. 세계 최, 아, 네.
예.
어, 이태우 선수. 센터에 잘.
음.
아, 네. Thirty love죠?
Thirty love. 아, 보세요.
아, 더블 폴트를 했습니다.
네. 많이 해야 돼요. 자, 폭, 폭넓게 그 이 상대 코트를 넓게 활용하는 그런 경기.
이태우 선수, 이태우 선수 서브 넣겠습니다.
홍성찬이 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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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과 같은 포메이션에서 권순우 선수를 두 번이나 그, 이 공략하는 그 기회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때려야죠. 아이, 네, 이건 아니, 이건 아니죠. 신산이.
홈런이, 홈런이죠?
짧게, 예, 예, fifteen.
홈런.
자, 이전 게임에서는, 어, 권순우 선수가 짧은 걸, 예.
아웃입니다. 네.
한 서브, 그리고 첫 서브의 성공률, 화려한 움직임, 이런 것들이, 아이고, 서브 잘 들어왔네.
형제입니다.
타나수카룬 같은 그, 이 쌍둥이 복식조 있지 않습니까?
여자분. 네. 네. 라티와타나 형제입니다.
어, 라타와타나. 예.
인도엔 파에스 부바티, 브라이언, 미국 브라이언 형제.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브라이언 형제.
네.
어, 근데 이 우리나라가
아, 부드러운.
네, 네. 아, 잘 잘하네요. 네.
나다. 스트로크로 상대를 그 공격을 해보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지금 들어왔어요?
네. 어, 이태우 선수 네트 플레이 좋았습니다.
네. 네, 뭐,
네.
네, 나이스 서브 권순우.
Forty love.
음.
신산희 선수 꿈이 국가대표가 되는 거랍니다.
네. 네.
네.
네, 신산희 선수 하나. 자, 이게 지금 첫 서브가 두 번째 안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신산희가 고전할 가능성이 지금 보입니다.
아.
네. 신산희하고, 아, 그렇, 그, 그렇죠.
네, 권순우 선수. 네.
이 세 명은, 아, 이, 이 결정적 서브의 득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
아, 첫 서브를 실패하면서 위기가 올지도 모르거든요.
어,
네.
아웃이죠? <laughs> 네.
예, 첫 서브 못 넣은 것이 결국은 게임을 마무리해야 되는 시점에서 실패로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자, 또 따라가죠, 지금. <laughs> 네.
네. 네, 서티 포티.
그게 복식 경기에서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triple break point, 더블 break point.
네.
그 서브가 있기 때문에 금방 따라갈 수가 있거든요. 네, 이 따라가잖아요.
네.
네. 아, 여기서 이제 권순우가 이 자기 몫을 해줄런죠. 아, 이, 예, 첫 서브가 안 들어가는 것이 조금 뭐 위험하게 느껴집니다.
네트의 상단에 볼이, 네, 꽂혔습니다.
아, 이건 아닌데요.
어, 홍성찬 선수, 아, 네, 잘 처리했네요.
보세요. 지금 예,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만 권순우 선수가 어떻게 해줄런지.
아, 샷을 보냈는데.